손재수에다가 구설망신이 들어와 버리고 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내가 좋은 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배필 들어와요.
오,
배우자 들어오는 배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선생님, 이번에 토끼띠
네, 토끼띠 해드려야죠. <laughs> 아이고, 토끼띠는 상반기 참 안 좋네.
안 좋아요?
상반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내년에 그 신축년에 내가 뭐 전국적으로 운세도 말씀드렸지만은 후반이 돼야 예, 나라 국운도 이렇게 풀리는 운세지만은 개개인적인 그 띠별로도 내가 이렇게 봤을 때 토끼띠도 상반기에는 좀 조심, 특히나 뭐가 있냐면은 상반기에는 어 손재수하고 망신수가 들어와 있어요. 구설수가. 왜냐면은 내년에 손재수 들어오는 게 관으로 인해서 손재를 많이 볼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은 그 문서상에 무슨 내가 그동안에 뭘 가지고 있었다든가 이런 걸로 해내서 내가 손해를 많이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우리가 우리나라 뭐 하다못해 세금이든 뭐 수도세든 전기세든 전부 다 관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관재에다가 뭐가 들어오느냐면은 내가 그 손재수에다가 구설망신이 들어와 버리고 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 토끼 띠신 분들이 어, 상반기에는 내가 조심할 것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집안으로 나도 몸이 안 좋겠지만은 나보다도 집안으로 연로하신 분이 이렇게 돌아가실 운세가 상문이 있어요. 상문이 아팠으면 사자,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자증이 앞에 섰는데 무슨 네가 운이 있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집안으로 상문도 들어오지, 거기다가 뭐도 있냐면 관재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관에서 연결되는 일들 조심하셔서, 그러니까는 내가 서류상에 하나를 보든 둘을 보든 항상 조심해서 보셔야 되는 운세입니다. 내년 수준으로. 그리고 내년에는 이렇게 손재가 들어오면은 제가 항상 그러죠. 이렇게 내가 가만히 들고 있어도 손해보는 것 같으면 내가 하고자 했던 것에 먼저 사버려요. 투자를 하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오,
내가 손 이렇게 손해가 들어올 때는 토끼 띠신 분들은 내가 사고자 했던 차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시작해서 그러면은 그 차를 사요. 그냥 그러니까 가지고 있어도 없어지는 돈이야.
음,
내가 손해보는 돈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 차를 사든가 아니면은 하다못해 집을 내가 가지고 있어요.
오,
전세라도 가지고 있었다든가 그러면 내가 집세에다 더 업해서 더 올려서 집세에다 꽂아버리는 거예요. 그건 어디 가는 게 아니잖아요.
오,
그렇게 해서 돈을 내보내버려야 되는 거예요.
땜 하는 거네요.
땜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겹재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손해를 자꾸 봐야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오,
그럴 때는 얼른 다른 거를 미리 내년 초에는 미리 내가 돈을 꼭꼭 꼽아놔야 돼. 땅이나 집은 없어지는 돈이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토끼 뛰신 분들은 투자해 놓는 게 오히려 자기가 갖고 있는 금전이, 왜냐면 유동성 있게 흔들리는 돈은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이런 돈이 돼버려요, 내년에는. 그래서 움직이는 문서에다가 넣으라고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건 하나 팁을 드리는 거예요. 토끼 뛰신 분들은 내년에 문서를 잘 보셔야 되고, 내가 이게 손해보는 운세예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미리미리 잘들 생각을 하셔서 그거는 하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면은 어, 후에도, 그러니까는 내년 후반기에도 좋은 일이, 후반기부터는 좋은 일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아, 내가 좋은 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반면 내년에 정말 배필 들어와요.
오.
배우자 들어오는 배필. 딱 하나 좋은 거는 내가 평생 같이 가야 되는 배필이 들어와요. 나와 평생 반려자인 분을 내가 초에 들어온다라고, 이거 하나는 참 좋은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미 결혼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은 인연으로 좋은 친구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나와 친구도요, 평생 나와 같이 가는 친구를 만나는 거 굉장히 귀하거든요. 그리고 또 혼자 되신 분들, 지금은 돌싱들도 많고 또 혼자 또 되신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내년에는 좋은 배필, 평생 나와 손잡고 서로가 친구 같은 좋은 친구 들어오는 그런 초입니다. 초년 운세가요. 여러분들 그거 하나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이라고 제가 전해드릴 수 있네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용띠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볼까 합니다. 이 시간까지 토끼띠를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궁금한 거 여러분들하고 또 알아보면서 우리 풀어가는 그런 시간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